말랑톱 최고야.
아, 말랑톱 최고의 만원 감사합니다. 그냥 주시는 거예요? 아, 그러네. 올킬시 만원이 아니었네요. 오케이. 아, 맞네. 한방 드는 게 나았네. 하지만 재미로 예능으로는 저게 낫죠. 잼든이 낫죠. 사실 예능이고 뭐고 잼든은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. 한번 해보자. <laughs> 아, 말랑톱의 올킬 미션은 선 넘는다고? 아이고, 맵도 그렇게 좋은 맵은 아니네요. 큰일났네. 자, 시작해봅시다. 자, 여기서 스타팅 지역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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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바로 나오죠. 할렐루야! 갑자기 사발전기 된거 봐. 졸라 빠르네. 죽었다 얘. 팽프린트 있으세요? 아니잖아요. 왜 방공을 냅두고 일로 가는 거지? 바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하여. <clears throat> 그리고요. 둔뚜루두루둔 둔 둔 뚜루두루둔 둔 둔 뚜두둔 둔 뚜루두루둔 뚜루두루두둔 뚜루두루두 뚜루두루두. 올킬 할 수 있어. 나 안 갔는데? 어. 척, 척. 이거 클로데 노네. 올킬 하겠네요. 저런 친구 이제 노는 척 해주면서 발전기를 못 돌리게 하면은 됩니다. 대신에 능지떡상을 언제 할지가 문제야. 아, 안 놀아주는구나 하고 이제 갈 수도 있어. 어, 근데 갔네? 살리려고 하나봐. 뚱뚜루두루둥뚱뚱뚱 뚜루두루둥뚱뚱 뚜루둥뚱뚱띵똥뚱 똥뚜루두루둥뚱뚱뚱 뚜루두루둥. 웽. 아이씨, 이걸 안 해? 죽고 싶나? 죽고 싶나? 대도하도? 아, 그냥 죽어요. <clears throat> 팔찌 없으시죠? 그러니까 육십 초 지나, 지나하셨죠? 오케이. 똥또로도로 똥똥똥똥 또로도로 똥똥똥 걸고요. 이렇게 발전기 제대로 안 돌려서 할 것 같은데 나는. 발전기 안 돌리고 놀잖아 해봐. 노, 노는 척만 해주자 이렇게. 살리는 건 여기서 이렇게 살리러 올 거야. 그냥 너 놀잖아. 클로드 이용해서 놀게 만들어서 이렇게 합시다. 스피드 리미터라도 못 구하거든 이거. 둥두루두루 둥둥둥둥 두루두루 둥둥둥 양쪽에서 왔죠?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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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이렇게 이렇게 해봅시다. 아, 스피드 리미터라고 해서 구할 수 있는 건 아니야. 못 걸겠는데? 다행히 없네요. 안 맞아주네. 뚠뚠뚠 뚠뚠뚠뚠 까마귀. <clears throat> 간다!
얘가 빠졌다. 내리는 순간! 내리는 순간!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뚝배기 날라 아, 아. 간다고 죽으리라 톱에 썰리리라. 빠세. 여기 걸고 깜상 걸고 끝에 한 명. 발전기 밸런스 맞춰주는 거 좋아. 클로젯. 뚝배기 한 대만 때리고 빠지지롱. 그녀는 내 관심을 끌고 싶지만 나 절대로 끌리지 않네. 이득만 보고 가네. 클로젯. 클로젯 개빡치네. 뭐야, 네 번 넘지 않았어? 반칙 아닙니까? 히히히히히 히히히히 히히히. 빠세. 픽. 딩디딩딩딩 디딩딩 딩디리디딩딩. 빠세. 띵디리딩딩 디리딩딩딩딩딩 작전으로 한 명 죽였고, 지금 발전, 발전기가 돌아가거든요. 지금 왜 저기 있어 또? 왜 또, 왜 또 저기가 있어? 저기 걸 돌리다 왔나? 아! 아이씨, 못 걸면 안 되는데 이거?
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뚝배기 한 대 들고 걸고 깜상 이 층 견제. 이 층에서 치료했거든. 빠세. 삼백도 걸어야 되죠. 꽥 꽥. 개야 있어요 이 친구는. 촉촉하게 만들어주지. 이제 개구 찾아야지. 어? 사람 발견했는걸? 방, 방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뚝배기 한 대 환자 내리면서 같이 맞는다. 여기 개구멍 보고 가고요. 없네요. 둥두루두루 둥둥둥둥. 촉촉하게 만들어주시. 캐비넷, 캐비넷, 캐비넷 들어갑니다. 살고우승. 견자단으로 너의 운을 한번 보여봐라. 와! 리얼이잖아. 그러면 이제 개구로 한번 나갈 수 있으면 나가봐라. 내가 걸어줄게. 지금 이 순간 거기 가봤는데 없더라고, 친구. 저쪽 옆으로 넘어가야 할 텐데. 둘, 셋! 이렇게 해서 마무리입니다. 육십 초는 지났니? 이쯤일 텐데. 가자, 들자. 육십 초 지금은 딱 넘었을걸. 아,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. 걸어. 봐봐, 봐봐, 봐봐. 내, 내 예상이 딱 맞지? 난 이쪽이란 걸 이미 알고 있었지. 맵의 대부분을 봐가지고 이쪽 막 지하 같은 데는 안 뜨거든요. 저기 끝에 말고는. 그쪽은 체, 끝에, 끝에 지하는 체크했으니까 저쪽 지하는 다 아니고, 이쪽 라인도 내가 봤으니까 아니고, 남은 건 저기밖에 없었는데 저기만 못 가게 했으면 내가 이겼어. 구만 이천사백 원. 아, 일 번 유튜브가 감사합니다. 이제.